그래서 지금 더욱 먼 거리를 거리낌 없이 다니고 더욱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성향을 갖게 된 것 같다. 나는 이사를 여덟 번 했다. 혼자 살게 된 지 오 년 차에 접어든 나는 이사만 여덟 번을 하다 보니 이사 고수가 다 되었다. 이사를 이렇게 많이 하게 된 이유는 프로젝트지 이동 때문이다. 나는 아이티 기업에 다니고 있는데 프로젝트를 새로 계약할 때마다 고객사에 투입되어 일을 한다. 그때마다 사는 곳을 옮기는 것이 나의 업무 중 하나가 되었다. 군자, 수원 두 번, 오창 두 번, 증평, 이천, 곤지암 이렇게 많은 지역을 옮겨 다니는 게 힘들지 않냐 묻는다면 나는 나름 여기서 즐거움을 찾았다고 답한다. 이십 대 중반까지만 해도 나는 인천을 벗어나서 살아본 적이 없다. 내가 사는 동네가 최고인 줄 알았고 내가 사는 동네가 제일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했다. 마치 우물안 개구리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이 싶다. 왜 많은 사람들이 어학연수를 떠나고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떠나는지 이해하지 못하던 나였다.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힌다는 게 어떤 건지 또 그게 무슨 느낌인지 몰랐던 나와 지금의 나는 많은 차이가 있다. 다양한 지역을 경험하고 그곳에 살아보면 그곳 또한 사람 사는 곳이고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걸 깨달은 지 오 년 차가 되었다. 덕분에 나에게 편도 이백 킬로미터쯤은 코앞 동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. 그래서 지금 더욱 먼 거리를 거리낌 없이 다니고 더욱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성향을 갖게 된 것 같다. 드디어 이사를 다 끝내고 곤지암으로 친구들이 왔다. 벌써 집들이만 여덟 번째인 셈이다. 얘네들은 집들이가 질릴 법도 한데 항상 먼 곳까지 와주어 고마운 친구들이다. 심지어 친구 한 명은 내가 살았던 모든 집을 방문하는 걸 본인의 목표로 삼고 있다. 여태껏 살았던 여덟 가지의 집을 빼놓지 않고 모두 방문해 주었다. 이런 친구 덕분에 내가 타지 생활을 해도 외롭지 않게 살았던 것 같다. 겸사겸사 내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해 모이기는 했지만 집들이에 진심인 친구들이라 최대한 감성을 챙겨본다며 파라솔까지 챙겨왔다. 하필 캠핑충이 나 말고도 한 명 더 있어 그토록 원하던 테라스에서 캠핑 흉내를 낼 수 있었다. 마당이 있거나 테라스가 있는 집에서 캠핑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던 나는 드디어 꿈을 이루었다. 꿈은 이루어진다. 이런 경험 또한 이사를 여덟 번 정도 다니다 보니 할 수 있는 듯 싶다. 어쩌다 보니 살면서 퍼즐 조각이 하나둘 맞춰지듯 캠핑을 좋아하니 테라스 있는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고 테라스를 꾸밀 수 있는 파티라이트, 의자, 랜턴 등등 별다른 준비 없이 즐길 수 있는 게 신기했다. 어쩌면 이런 시골 구석에 살게 되었다고 불평할 수도 있는 일이다. 하지만 인생은 어차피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뿐이고 나는 그때마다 내 퍼즐 조각을 끼워 맞추며 조각을 맞춘 것에 대해 기뻐하면 그뿐이다. 저녁 메뉴는 구이바다에 구워먹는 삼겹살로 정했다. 간단히 먹을 수 있으면서 맛 또한 대박인 메뉴는 삼겹살만한 게 없지 싶다. 삼겹살을 한 점 한 점 구워가면서 우리의 밤은 깊어갔다. 앞으로 이곳에서의 생활이 또 얼마나 재미있을지 신이 났다. 아마도 항아리에 랜턴을 올려두는 경험은 어떠한 캠퍼도 못 해봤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짐작해본다. 이건 나만이 할 수 있고 나만 해본 경험이다. 나혼산짱.